Good morning 여러분. 저는 <laughs> 좀 전에 일어나서 지금 따뜻한 물 끓여서 마시고 있고, 오늘 밤에 라이브가 있어서 힌스 라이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가기 전에 운동을 좀 하고 붓기를 빼기 위해 공복 유산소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시계를 충전 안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시계 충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오늘 머리를 자를 거예요. 이 정도 머리 자르면서 드라이 받고, 라이브가 저녁 여덟 시라서 좀 늦게 하거든요. 그래서 머리하고 다시 와서 메이크업하고 제가 그리고 가면 됩니다. 저의 그 새해 다짐 중에 물 많이 마시기는 꽤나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커피 줄이기는 조금 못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커피를 마신 만큼 물을 더 많이 <laughs> 마셔주는? 그래서 화장실 너무 많이 가요. 그래도 커피 많이 마시고 물 안 마시는 것보다 둘 다 <laughs> 많이 마셔주면 좋지 않을까. 제가 언제 한번 커피 끊기 챌린지를 해봐야겠어요. 진짜 진짜 어려워요. 커피 끊기. 커피 끊기 챌린지를 일주일 동안 하면 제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사실 촬영 같은 거 하기 전에 커피를 좀 끊어보긴 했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막 제대로 끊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막 진짜 연하게 막 물에 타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먹거나 막 그랬거든요. 근데 아예 안 마시기 일주일은 솔직히 상상이 안 가요. 지금 시계가 충전이 되길 바라는 마음 반, 좀 더 걸렸으면 하는 마음 반. <laughs> 시계가 켜졌어요. 이제 운동을 하러 갑시다. 사십 분. 오늘은 나가야 되니까 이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샌드위치랑 커피랑 해먹을 거예요. 오늘의 재료는 치아바타, 루꼴라, 터키햄, 브리치즈, 그리고 요거는 사과잼이에요. 제가 사과 넣고 브리랑 루꼴라랑 해서 샌드위치 먹은 적 있잖아요. 오늘은 사과잼으로 하려고요. 맛있겠다. 빵만 봐도 맛있겠죠? 치즈. 음, 사과잼 안에 호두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호두 사과잼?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짠. 오늘 커피는 요거 복싱 선생님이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 이거 마셔보려고요. 콩이 되게 작아요. 보이세요? 신기하다.
이게 문 뜨거운 거야?
응. 이거 그 복싱 선생님이 주신 거.
음,
내가 만든 샌드위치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음. 빵이 폭신폭신해.
음. 이 치아바타가 맛있어.
음.
응? 내 택배 왔나?
무슨 택배인데?
오늘 입을 옷.
음.
금요일에 올 줄 알았는데 주말 내내 안 오고
오늘 도착.
오늘 온다고 뜨더라고.
음.
내 거야 되는데? I mean, I do have other options. 문자가 안 오는데.
몇 시까지 와야 돼? 그래도 오후에는 와야 하는데.
응. 다섯 시? 근데 보통 사무실 택배는 되게 밤늦게까지 오는데 여기는 낮에 와.
금방 와? 어.
루꼴라 더 넣었어요. 음. <laughs> 악어인 줄. 난 오늘 밤까지 이걸로 버텨야 돼.
아, 근데 요즘 배가 너무 빨리 불러.
실망이다. 빨리 나갈 준비해야겠다. 여러분, 저는 이제 머리를 하러 갑니다.
여러분, 머리를 자르고 나왔습니다. 어, 머리숱 왜 이렇게 많아 보여? <laughs> 역시 커트를 해야 머리숱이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 드라이도 해주시기도 하고 꽤나 많이 잘랐죠. 약간 한 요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너무 개운해요. 머릿결도 진짜 좋게 느껴지고 이제 전 집으로 갑니다. 택배가 왔어요. 극적이다. 저 삼십 분 있다 나가야 되는데 택배가 왔어요. 이야. 시간 안에 택배가 안 올까봐 그냥 약간 힌스 감성인 요걸 입고 있었는데 택배가 왔어요. 제가 같은 걸 두 가지 다른 색상으로 시켰거든요. 이게 일 번 뮤트 뮤트한 블루? 힌스랑 잘 어울리는 색이죠. 그리고 이것도 사실 힌스랑 잘 어울리거든요. 이런 연두색? 두 개 다 입어볼게요. 이게 파란색. 사실 오늘 방송에서 안 입어도 둘 다 너무 예뻐서 킵할 거라서 이게 하늘색이고 그리고 이게 그린색. 하늘색이 더 아무래도 제 피부 톤에 맞아가지고 하늘색 입을 것 같아요. 근데 둘 다 예쁘다. 이제 저는 메이크업 마무리를 하고 <laughs> 옷이 왔으니까 안심을 하고 어, 마무리를 한 다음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준비를 다 하고 나왔습니다. 명동 올리브영 스튜디오로 가면 되는 거라서 가까워요. 일찍 갈 것 같아요.
그 브랜드상 박장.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저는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 오늘 라이브 도중에 올영 랭킹 일 위 해가지고 너무 기뻐요. 오늘 보러 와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들어와서 씻고 오빠랑 뭐 좀 먹으면서 와인 한잔 하고 자려고요. 와인이 또 너무 마시고 싶었답니다. <laughs> 라이브 전에는 또 와인을 안 마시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라이브 끝났으니까 또 한잔 해야죠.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라이브 잘 돼가지고 기분이 진짜 너무 좋아요. 오, 상쾌해. 오빠는 핫윙이 먹고 싶다고 해서 버팔로윙, 버팔로윙 시켰고 저는 약간 치즈 스틱이 먹고 싶었는데 거기 치즈 스틱은 안 팔아서 고구마 스틱? 그거를 이제 갈릭 디핑 소스에 그 뭐냐 치즈 크러스트 같은 거 먹고 나서 찍어 먹잖아요. 그 피자 먹고 나서 끝에 크러스트 찍어 먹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먹으려고 갈릭 디핑 소스랑 고구마 스틱 시켰어요. 고구마 브레드였나? 요즘 제가 가장 신경 쓰는 아이크림. 제가 사실 웃을 때 저는 여기에 주름이 져요. 그래서 항상 오늘 라이브 같은 거 할 때 막 많이 웃잖아요. 그렇다 보면 여기에 항상 메이크업이 끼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크림 바를 때 여기를 더 신경 써서 발라주려고 해요. 남은 거는 뭐 팔자. 여기도 아, 여기 베이스 메이크업이 끼는 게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원래 옛날부터 끼긴 했거든요. 근데 요즘엔 더 빨리 <laughs> 수정을 해줘도 더 빨리 끼는 느낌? 그래서 막, 막 웃고 있는데 <laughs> 여기가 신경이 쓰이잖아요. 여기를 열심히 발라줍니다. 그리고 목에도 막 뭐 바르기 귀찮잖아요. 이런 좀 약간 헤비한 미스트를 이렇게 뿌려주고 있어요. 나름 열심히 관리를 하겠다고? 이렇게 해주면 와인 마실 준비 끝! <laughs> 와우. 제가 이거 탄산감 있는 레드 마시고 싶었거든요. 먼저 마실게요.
네.
살겠다.
거의 피자, 거의 피자네.
거의 피자인데? 음.
맛있다.
오빠 하나 해.
<laughs> 하나에.
일 인 일 갈릭 디핑. 와인이랑 완전 잘 어울린다. 음. 오늘은 필테하고 바로 복싱까지 가가지고 글러브도 들고 왔습니다.
다리 앞쪽으로 푸시. 구,
저 아이스 연유 라떼 하나 주세요. 네. 아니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커피를 샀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음.
역시 용두산 엘레지요.
지금 왔어요. 아, 죽을 것 같아. 땀이 엄청 났어. 배고파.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별거 안 먹고 운동만 해서 진짜 배고파요. 안녕하세요.
그 중간에 엄청 잘 치는데 그 중간 이제 겨- 겨울에는 진짜 어쩌다 나온 거고.
딸기. Good morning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좀 전에 일어나서 어, 오늘부터 연휴거든요. 오늘이 연휴 첫째 날이 맞나? 헷갈리네. 아무튼 내일이 설날이고 오늘 월요일인데 어, 오늘은 점심때 엄마 아빠랑 같이 밥을 먹기로 예약을 해놔서 어, 엄마 아빠랑 밥 먹고 그리고 좀 쉬었다가 아마 시댁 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갈 준비하려고 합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요즘에 여기 눈이 이렇게 떨리는 증상 있잖아요. 네, 제가 뭐 살면서 한 번씩은 있는 일이고 하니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마그네슘을 열심히 챙겨 먹었어요. 근데 지금 거의 이 주가 돼가는데도 아직까지 떨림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거는 그냥 피로가 누적이 된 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약간 병원을 가기에는 너무 별거 아닌 증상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마그네슘을 더 열심히 챙겨 먹어야 하나? 근데 제가 전에보다 확실히 잠을 덜 자는 것도 있기도 해서 그것 때문인가? 지금은 요, 어, 비비 크림이랑 요 넘버즈인 토너? 도자기결 파데 스킵 토너 베이스. 약간 원래는 파데 쓰는 날에는 안 쓰고 오늘같이 파데 안 쓰고 싶은데 그런 날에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요즘 피부 컨디션 아주 마음에 들어요. 물을 많이 먹어요. 나도 안 마셨는데 물. <laughs> 지금 커피 가져왔는데 잠시만요. 물 갖고 와서 물 마셔야겠다. 지금 제가 새해가 되고 영상을 찍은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일월 삼십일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렸을 때는 시간이 진짜 안 간다고 느꼈거든요. 막 열심히 놀고 집에 들어와도 뭐 세네 시고 그때부터 이제 뭐 티비 봐도 초저녁 정도밖에 안 되고 막 자고 일어나도 막 진짜 푹 잔 거 같고 <laughs> 아침에 막 여유 있고 이랬는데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이게 실화인가 <laughs> 싶을 정도로 어, 내가 뭘 했길래 시간이 이렇게 갔지? 약간 이런 느낌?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다고 느낄 때는 플랭크를 <laughs> 하라는 말이 있죠. 플랭크 해야겠다. 아, 물. 이렇게 텀블러에 마실 양을 채워오면은 다 마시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억지로 마시지 말고 진짜. 근데 지금 진짜 목이 말랐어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파우더. 요거 코드 거. 요 브러쉬가 피카소 꼴레지오니 삼십이 브러쉬인데 여기 눈두덩이 딱 하기 좋아요. 사이즈가. 제 눈두덩이 <laughs> 기준이긴 하지만. 그리고 눈썹도 채워줍시다. 초고속. 음, 요 에끄몰 펜슬 너무 좋아요, 진짜. 브로우카라. 요거 힌스 그레이 브라운. 특히 이쪽에 신경 써서 했어요. 왜냐면은 이쪽 눈썹 시작점이 여기보다 뒤에 있어가지고 요 앞에 아주 잔털을 열심히 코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섀도우는 요게 요즘 제 데일리 섀도우거든요. 디올 오삼칠. 이렇게 완전 데일리 데일리한 컬러랍니다. 중에서 그냥 이거 세 개를 막 섞어서 베이스로 깔아요. 아, 눈 또 떨린다. 응. 언더도 이 하얀색을 중앙에 발라서 애교살이 좀 더 뿅 해 보이게. 뿅. 눈 앞머리도 밝히고 그리고 요 브라운색 쌍꺼풀 라인에 가깝게 그윽하게 해주면 끝! 제 데일리 팔레트라고 한 이유를 아시겠죠? 마스카라는 요거 올영에서 원플원 하길래 오랜만에 사왔어요. 홀리카 홀리카 래쉬 코렉팅 보라색.
블러셔는 베리 썸 베이비. 거의 전 파우더 하듯이 <laughs> 여기 광 이렇게 파우더 대신에 블러셔. <laughs> 이렇게 블러셔 했고, 그리고 아이라인 딘토 아이라이너로 됐어. 끝. 아, 립만 바르면 이제 끝이에요. 립은 제가 요즘에 빠진 힌스 Radiance Balm 입술에 이렇게 바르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냥 진짜 안 보고 이렇게 쑥쑥 바를 수 있어서 요게 맨날 이름이 헷갈려. 텐더룸. 이렇게 발라주면 메이크업 끝! 이제 머리 말리고 옷 입고 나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채끝이랑 안심 스테이크용으로 어, 두 덩이씩 사려고 하거든요. 네.
참 그 의문스럽다고. 그러니까 참 구하기 힘든 녀석이잖아요. 자, 본격적으로 즐겨볼까요? 가족만의 명절 문화를 만들어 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꽈리고추. 대, 마늘, 마늘. 마늘 같이 구운. 또 뭐 같이 구울까? 음, 버섯? 송이. 새송이? 이거?
이거 이렇게 길게 해서.
어.
소고기 파티 시즈닝 중이에요. 까리, 꽈리고추.
야.
우와.
나름 열심히.
Happy New Year.
음, 스테이크 잘 익었다. 살짝 깍둑 썰기로 해가지고.
양파 장아찌 진짜 맛있어.
네. 일부러 알코올을 넣어서 또 마신다. 네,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십일. 그럼 뭔가 이거.
저기 물거 하나 달라고 그래서.
아버님이 만드신 만두.
음. 간이 좀 안 돼가지고.
음, 맛있어요.
응? 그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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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는 좀 쉬다가 와인 마시러 나갑니다. 데이트, 데이트. 택시가 잡혀서 다행이다. 안 잡힐 줄 알았는데 뭔가. 어휴. <laughs> 조심하세요. 바닥이 이래가지고. 여섯 시 반 예약인데 좀 일찍 왔네. 어떻게 들어가지? <laughs> 오랜만이라 기억이 안 나.
둘 다 네비올로거든요. 네. 스타일은 얘가 좀 더 전통적인 스타일이고 얘가 좀 더 오크 자체를.
내가 오늘 딱 원했던 느낌이야.
음.
응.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완전 내 스타일이네. 음, 나 이거 파스타가 너무 먹고 싶어. 음, 빨리 먹어봐, 이거.
음.
전복밥. 음.
뭐지?
음. 아, 그거. 음. 음. 아니, 왜 그렇게 덜덜 떨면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건데. <laughs> 청춘이다, 여보. <laughs> 나 지금 찍는 내 손도 떨려. 이렇게. 하나, 둘, 셋, 따따. 둘, 둘, 셋, 따따. 응. 하나, 둘, 셋, 따따. 음. 잘하네.
여러분, 저희는 집에 왔는데요. 짜잔. 이거 오빠 친구가 저 먹으라고 <laughs> 선물해준 거예요. 오빠 먹으라고 선물한 게 아니라 저 먹으라고 선물을 해줬거든요. 하나만 끓여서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스코빌 지수가 만 오천이래요. 만 오천. 뭔가 지금은 가라앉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 가루가 엄청 빨개요. 와.
지금 코에서 땀 나고 있지 않아? 코에서 조금.
송골송골 맺혔어?
응.
송골매야?
음.
두. 무서워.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음. 얼굴 빨개진 거 보여? 와. 아니 나 진짜 얼굴 와. 근데 너무 맛있어. 나 틈새 좋아하잖아.
응.
그냥 행복한데?
음.
음, 맛있는데? 근데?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